오늘은 오징어가 세 마리에 이만 원이라고 하고요. 두 마리는 회로, 한 마리는 찜으로 주문했습니다. 분위기는 이렇게 포장마차 분위기예요. 아, 오징어 두 마리가 회로 나왔습니다.
어서 오세요. 그 비가, 그 비가 떨어져. 천 원짜리야, 거기 아니. 찜 오늘 세 마리 이만 원. 네? 세 마리 이만 원. 뭐 무친 거나 뭐나 찜이나. 그렇게 하면은 두 마리는 회로 드시고 한 마리는 찜이나 음료수 드릴까요? 처음처럼 드릴까요? 참이슬요?
야채 너무 많이 안 넣어도 돼. 난 야채 많이 넣는 거 싫어. 오이, 오이 넣지? 어, 오이 넣고 막 여러 가지 넣지. 어, 조금씩만 넣어.
유월달 운영 입장 마감 여섯 시, 일반 육천 원이고요. 오늘 현재 개화 상황입니다.
티켓을 선택해 주세요. 신용카드를 넣은 후 결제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기 신용카드를 넣은 후 결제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발매가 시작되었습니다. 발매가 시작되었습니다.
여기 여자들 진짜 많아요. 저 뒤에 산이 되게 멋있어요. 산도 멋있고 건물도 예쁘고 라벤더도 활짝 폈습니다. 예쁩니다. 라벤더 향기도 좋고요. 걸어가다 보면 계속 화장품 냄새가 나는데 그게 이 라벤더 냄새인가 봐요.
이렇게 빙 둘러있는 게 꼭 예쁜 꽃으로 만든 화관 같아요. 신기하게 생긴 예쁜 꽃들이 많이 있네요. 라벤더 맛 아이스크림이에요. 사람들이 다 이걸 사 먹길래 저도 하나 먹어보려고요. 색깔도 라벤더색이고 맛도 라벤더 맛인가 봐요.